뭐야, 한쪽에서는 막 변화가 일어나고 뭐 동독이 망하네, 통일하네, 뭐 러시아가 어쩌냐 막 이러는데 조국에서는 뭐 소금도 없고 채소도 없다 그러니까 아니 뭐야, 우리가 이게 지금 뭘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때 그러니까 어떤 쪽은 막 사명감도 생기고 또 한쪽으로는 가족들 생각이 나지 한쪽은 사회주의는 망한 것 같지. 그러니까 온갖 생각이 정말 밤에 되면 자리에 누워서는 별의별 생각이 다 나는 거죠, 진짜. 그러니까 이제 그때쯤 되니까 또 이게 외교관들 동료가 있을 것 같으니까 89년, 90년 되면서 대사관들의 보위원들을 직접 파견하기 시작을 해요.
대놓고.
대놓고. 그래서 우리 있던 대사관인 이등서기관이 왔는데 단땡땡이라고 왔는데 나는 세포비서입니다. 대사관의 세포비서, 당 세포비서.
당 세포비서.
세포비서한테 보위원이 조금 우습죠. 근데 보위원은 또 우리는 우리가 직통난이 있다고 또 뽀기고 그래 뭐 그러니까 이제 약간 왕따를 당시키는 그런 움직임이 있어. 보위원들은 약간 왕따를 시키는데 그러니까 이제 외화벌이 하자 뭐 이런 거 해서 뭐 조국에 바치고 뭐 나머지 조금 비용으로 쓰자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런 거 당신하고는 안 한다. 이거 불법이다. 우린 했거든요, 사실은. 우린 했는데 부역 참사관이 후에 저한테 그러는 거야. 아, 저 한성영이라는 친구가 너를 죽이겠다 그런다. 한번 잘 봐라. 저 친구 당신에 대해서 독이 올랐다.
독이 올랐다고?
아, 독이 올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알았어. 근데 뭐 나야 뭐 수령님한테 뭐 모범적인 외교관이라고 칭찬까지 받은 사람이고 뭐 형도 조직 지도부에 있고 뭐 뭐가 떨려서 이런 배짱으로 좀 있었는데 저녁에 뭐 속보, 이런 거랑 breaking news, breaking news 막 가서 외교관들 다 앉아서 야, 이거 뭐가 나오는 거야 도대체 뭐 어디가 브레이킹 뉴스라는 거야. 근데 그치, 엘레나 차우셰스쿠하고 니콜라이 차우셰스쿠가 죽는 장면. 그게 프랑스 앙텐 듀라는 텔레비전에서 제일 먼저 했어요.
예.
텔레비 나왔죠.
그걸 봤는데 차우셰스쿠 총살 당하는 게 나오는 거야.
맞아요. 시신 나오죠.
그러니까 저런 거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면 안 되는데 이랬는데 요 말이 보위부가 어떻게 꽈서 평양에 보고를 했는가 하면 고영환 왈 위대한 수령님도 니콜라이 차우셰스쿠처럼 될 수 있다고 발언함.
아다르고 어다르고
조치 바람. 나는 걱정스러워서 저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면 안 되는데 했는데 요게 살짝 꼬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본국으로 보고가 된 거예요.
그렇죠.
와. 이게 이모티콘 안 날리면 우리 카톡도 문제인데.
그러니까 물결이라도 좀 붙여야 되는데. 아, 이게 사실 어다르고 아다른 거거든요. 아, 이 정도 발언 어때요? 전직 보위부 직원으로.
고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정도면은 정치범 가야 되죠, 솔직히.
아, 그래요?
네. 이 정도면 가야죠.
정치범 가야죠. 어우, 얄미워.
아니, 인정을 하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가야 되죠.
인정을 하셔야 된대.
솔직히 이 말을
옛날 직업관 나오시는 거야.
이 말을 이 북한에서 이제 보위부에 그리고 특히나 같이 대사관에 있던 보위원하고 좀 뭐 마찰이 트러블이 계셨잖아요. 그러면 이 실제 어떻게 써서 보내는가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집니다, 내용이. 네. 근데 이 정도로 말씀하셔서 북한에 만약 가셨다면은 정치범 수용소에 가 계신 거예요.
아니 그래가지고 지금 그 우려하던 일이 발생을 했어요 지금. 그 보위부가 이제 메시지를 와전시켜가지고 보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국에서 지금 전보가 왔는데 당시 평양에서 콩고 현지로 왔던 전문이 이런 전문입니다. 콩고 주재 대사관 참사 고영환은 국제의회 동맹 제85차 평양총회 안내 통역원으로 동원되게 되었다. 즉시 즉시 출발 준비시켜 3월 10일 전에 평양에 도착할 것. 이런 전문이 왔어요.
언뜻 듣기에는 뭐 승진 같기도 하고 애매한데?
국제의원연맹 회의 평양총회가 5월 달에 진행이 되니 나를 통역으로 보내라. 뭐 영광스러운 일이니까 가야지.
그렇죠.
무슨 의미지 이게?
그래서 내가 아니 이제까지 국제회의를 할 때 무슨 정상들도 아닌데 평양에도 많은데 드글드글한데 부를까?
왜 나를
이런 생각을 응당했죠.
싸한 거네요, 분위기가.
예, 분위기가 싸한 거죠.
싸한 거죠.
그리고 알았습니다. 준비를 할게요. 나오다 이제 무전수한테 야, 어제 평양에서 전문 몇 개 왔어? 그랬더니 두 개가 왔어요. 하나는 뭐야? 하나는 친전입니다. 친전이라는 건 대사만 보라는 전보가 친전이에요.
아, DM, DM.
아, 그러니까 DM이지. DM 비슷한 그러니까 친전, 아 이게 친전으로는 나를 잡으라는 전문이 왔겠구나.
Direct message.
Double paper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그때부터 이제 심각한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탈출을 결심하게 되나요? 아니면 뭐 차를 타고 일단 나오나요? 아니면
그러니까 대사가 일단은 아에로플로트 가서 자리를 예약하라 그랬으니까 허락은 받은 거 아니에요.
비행기표 사러.
그래가지고 차를 끌고 나와가지고 제정신이 하나도 아니에요.
네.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니까 브라질 시내 내가 아는 대로 이렇게 빙빙빙빙 돌아다니다가 결국은 뭐 그 강 옆에 큰 도로가 있는데 막 150까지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러면서 그러다가 아이 그냥 깨끗이 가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차를 세워놓고 강가에 나가서
어?
죽으려고요?
죽으려고. 그리고 옷을 벗어서 상의를 벗어 놓고 딱 가서 섰는데 강이 너무 무서워요. 왜냐하면 거기에 강폭이 급격히 좁아지면서 이렇게 막 그 큰 바위돌들이 많으면서 이게 막 경류가 치는 거기가 수도가 있는 데거든요.
두물머리. 무섭지.
그걸 보는데 오, 저 말이 아플 것 같아 죽으면.
박사님.
웃으면 안 되는데.
담수를
이게 바위돌에 부딪히고 바위돌에 부딪히고 이러면서 너무 아프게 죽는 거야. 그래서 뒤로 두 발짝 왔어요.
그쵸, 잘하셨어요.
아, 이거 옛날에 80년도에 스위스에 아따쉐로 가 있었을 때 그 꿈꾸던 세상이 있지 않을까.
자유국가.
그 한번 내가 자유를 한번 뭐 그때 한국으로 오자는 소리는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서 어쨌든 해서 그 자리는 피했어요.
그래서 죽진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자 뒤로 뒷걸음질에 나왔어요. 이제 그 옷 벗어놓은 거는 그냥 뒀어요? 아니면 어떻게 해요?
옷을 벗어둔 거를 그냥 둬두고 거기에 내가 뭐 있다는 고영환이가 있었다는 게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유서.
제가 대사관에서 비디오 가게 책임자야.
아.
토요일 일요일마다 브루슬리 영화 기억나시죠?
오.
그런 영화를 빌려오는 비디오 가게 책임자가 나야.
네.
그 비디오 카드가 나한테 있어. 그걸 넣으면 아, 고영환이가 여기서 죽은 줄 알겠구나. 그걸로 안겨줘요. 강가에다 바로.
누가 볼 만한 곳에.
그래서 위장을 해놨구나.
볼만한 곳에 양복 자켓하고 같이.
자, 이제부터는 북한에서는 이제 고영환 박사님 찾으려고 눈에 불을 켰을 거예요.
네. 북한이 매뉴얼이 있습니다. 제가 매뉴얼을 외국 대사관에 한번 전파한 적도 있는데 누구가 한 명이 행방불명이 됐다 그러면 제일 먼저 봉쇄하는 게 항구, 공항, 철도역.
아, 전문가시잖아.
딱 그거 통하고 다른 한 팀은 온갖 숙소를 뒤지기 시작합니다.
숙소를.
그러니까 여러 팀이 만들어지거든요. 저 잡으러 결국 한 20명이 모였는데 중간에는 보위원들, 평양에서 온 보위원들 해가지고 아, 저놈들이 이제쯤이면 항구에 있을 거고 공항 막았을 거고 제일 중요한 거 소방대사관들은 이미 사람들이 가 있을 거다.
거기다가 아시아인이기 때문에 눈에도 잘 띄고.
눈에도 잘 띄고. 뭐 걔네를 또 그 안에 격술대표단이라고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니까 다 알겠지만 격술이라고 이제 특수부대 훈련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격술부대가 그때 한 3, 40명 와 있었는데 걔네들 풀면 걔네들한테 잡히면 뼈도 못 추리는.
그냥 군견처럼 달려드는 거야.
그러니까 차 끌고 다음 접선지가 가능한, 다음에 제가 도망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두 번씩은 생각해 두거든요.
와, 평상시에 그걸 생각해 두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아, 여기 무슨 일이 있으면 일로 가면 저쪽 나라로 옆 나라로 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나라를 빨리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를 가지고 아스팔트 길이 있는 데까지 갔다가 포장도로를
야, 국경으로 가는군요. 국경으로.
국경 쪽으로 계속해서 그래서 가다가 차도 더 못 들어가는 데서 가서 그냥 가서 갔는데 걸어도 갔죠.
걸어가요?
걸어도 일정한 지역을 걸어갔고 기름이 다 떨어졌거든요. 내가 도망칠 생각을 그래도 그럴 줄 알았으면 기름이나 많이 채워.
그러니까 만땅을 채우고 갔어야지.
그렇지. 근데 돈은 한 100불 정도가 있었는데 이건 언제 내가 써야 될 수 있는 돈인지 모르잖아요.
비상 상황에
아직까지 내가 목적지에 도착을 못 했는데.
와, 토끼몰이 됐다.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어쨌든 걸어도 가고 그래서 일정한 장소에 갔어요.
네.
어디요? 일정한 장소 어디입니까?
거기는 말 못하는데 어쨌든 갔습니다.
네네.
네, 거기 가서 배가 있어서 조금 돈을 주고 배를 타고 넘어갔어요. 딴 나라로. 딴 나라로 넘어갔는데
긴장돼.
그 항구는 안 막힌 거네.
그 항구는 막 북한 애들도 거기까지 못 찾았어요.
아, 모르는 항구가 있구나. 외진 곳에.
그러니까 북한의 레이더망이 안 들어오는 그런 항구를 머릿속에 계산하고.
그래서 말씀을 안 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어딘가를 갔어.
우리는 중동 및 아프리카에 관심이 많다. 그런데 우리 솔직히 동북아시아는 관심이 없다. 당신이 여기 있으면 시민권 주고 여권 주고 무슨 일을 시킬 수 있는데 당신 생각하던 것처럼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다. 그러면서 제의를 하는 거예요.
제의.
당신에 대해서 제일 관심을 가진 나라가 어딜까? 그거야 뭐 당연히 남조선하고 일본하고 미국쯤 되겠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네. 그중에서 제일 좋은 나라가 어딜까?
내 관심
말 통하는 남조선이 아닐까? 싫다. 안기부 때문에 안 간다.
안기 무서워서.
보위부 때문에 못 가고.
여자를 남자로 바꾸는 거 외에는 다
이걸
거긴 싫다.
아니 이걸 외교관님도 이렇게 알고 있을 정도니.
왜?
아니 일반 주민들도 다 말하잖아요.
뭐라고?
안기부는 남자를 여자로 만들고 한다는 거를 일반 주민들도 하는데 외교관 분들도 알고 있었으니 한국 안기부에 대한 이미지가 북한에서 어떻겠습니까?
이미지가 그렇게 안 좋았어.
그렇다고 그 당시에 우리한테도 좋은 건 아니었죠.
어디에도 좋은 이미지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결국은 거기서 계속 있으면서 혹시 한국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볼 생각 없느냐? 전 그러면 만나는 보겠다. 만나서 내가 판단을 하겠다. 한국 대사관에 고위급 외교관이 왔어요. 공사라는 분이 왔는데 환영한다고 해서 뭘 환영하냐, 내가 당신네 나라
갈 마음도 없는데.
갑자기 보자 보자. 환영합니다. 얘기 들었습니다.
자유를 찾았어.
그때 한국 대사관이 혼이 차키를 딱 꺼내가지고 딱 넣어줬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분이 몇 분 찾아왔어요.
대사를 잘못 줬어.
아, 몇 번을.
몇 번을 찾아왔는데 노 대통령님 편지를 가져왔어요.
아, 대통령.
세다.
편지가 손으로 썼어.
와.
와서 통일을 위해서 같이 일을 하자. 편지를 받고 간다 하고 한국에 왔는데 유럽의 어느 공항에 대한항공 비행기를 탄 거예요.
우리도 대한항공 탔는데.
근데 그 대한항공은 제가 외국 다니면서 많이 봤거든. 근데 북한 비행기보다 다 비행기 좋더라고. 그건 다 인정을 하는데 내가 칼기를 탈 줄은 꿈에도 생각 안 했어.
그렇죠.
정말.
진짜로.
비행기를 타는데 진짜 울컥하더라고.
그럼.
진짜 울컥하고 들어오는데 저 밑에 보이는 게 서울입니다. 그러는데 눈물이 쏟아지더라고. 진짜 불빛이 환한데 그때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왜 바닷가에 나가면 오징어 잡이 배들 펼쳐져 있잖아요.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서울이라는 망망대에 떨어지는 하나의 밀알 같은 건데 내가 저기서 뭘 해 먹으면 뭘 하고 살까?
약간 막막했구나.
아, 내가 진짜 이게 잘하는 걸까? 계속 고민을 하는 거야, 지금.
지금까지도 이렇게
계속.
대한항공에 타서.
나 혼자 친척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는데 내가 뭘 하면 누구에게 정을 붙이고 살까?